자, 저희는 이 층에 살고 있는데 일 층에 계신 할머니가 자꾸 문을 열어놓거든요, 현관문을. 그래서 고양이가 자주 들어와요. 고양이가 음, 옥상 올라가는 계단에 자꾸 대치를 해요. 제가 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귀 깜짝 놀랐네. 귀, 귀는 뒤로 젖히고 있는데. 어, 계단 올라가라 하니까 털을 세우네. 새끼야? 왜 혀를 낼름거리는 나한테 메롱했어? 어머? 졸라 무섭다. 아, 알겠어. 엄마 부를게. 엄마 나 무서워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얼레 얼레 씨.
됐어, 됐어. 그냥 와.
아이고.
그냥 와.
아, 너무 웃겨.